촌사람들의 주차의식. 귀촌한 지 십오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시골 사람들의 주차 습관은 도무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나이나 성별을 불문하고 도대체 누구에게 주차 개념을 배운 것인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. 교차로 초입의 좁은 갓길에 차를 세워두어 신호를 받고 지나가는 차량들이 거북이걸음을 하게 만들고, 커브길에서는 차체의 상당 부분이 도로를 침범한 채 주차된 경우가 흔합니다. 오늘 잠시 운전을 했는데 도로 위로 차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튀어나와 있는 차만 세 대를 보았습니다. 더 황당한 건 시골은 조금만 걸어가면 주차할 공간이 넉넉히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런데도 나는 걷기 싫고 내가 편한 곳이 주차장이라는 식으로 아무 데나 세워둡니다. 횡단보도는 마치 차량 한 대 세우라고 표시해둔 공간처럼 쓰이고 장애인 보호구역도 예외가 없습니다. 내가 가까우면 어디든 주차장이다라는 생각이 만연한 현실, 정말 화가 납니다. 제발 주차 좀 제대로 합시다.